여러분, 가을은 수확의 계절이고 결실의 계절입니다. 하지만 우리 오행학적으로는 이 가을이 마무리의 계절이며 열정이 쇠해가는 그런 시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하여 가을에는 현관에, 거실에 꼭 이런 그림을 걸어두셔야 하는 거예요. 네, 반드시 가을의 기운이 잘 살아나서 운의 충만한 변화를 느끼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은 과연 얼마나 자주 그림을 교체를 하시나요? 혹시 한번 걸어두시면 봄에도 여름에도 가을에도 겨울에도 같은 위치에 같은 그림을 걸어두시지는 않으시나요? 네, 아마 그러한 가정이 참 많으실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사주학에서는, 풍수학에서는 조후는 만물을 결정한다 라는 말을 하고 있으며, 이 조후라는 것이 바로 한난조습, 즉 사계절의 기운에 의해 세상 만물의 변화가 생기고 또 이에 맞도록 변화를 주어야 한다라는 그런 이론이라는 것이죠. 마치 여러분이 여름에 덮고 주무시던 얇은 이불을 가을이 되면 겨울이 되면 좀 더 두꺼운 이불로 교체를 하시는 것과 같은 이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네, 반드시 봄에는 시원한 그림을, 여름에는 차가운 그림을, 가을에는 따뜻한 그림을 걸어야 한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제가 가을에 걸면 아주 좋을 듯한 그림을 찾아보았습니다. 네, 오늘의 그림은 네이버에서 풍수 그림을 검색하여 가능한 비용의 부담이 없는 것이며, 또한 가을에 집안에 걸어두면 기운을 잘 살려줄 듯한 그 그림을 찾아서 보여드리는 것이니, 올 가을에는 여러분 현관에, 거실에 이런 그림 스타일로 한번 바꿔보세요. 네, 틀림없이 여러분이 먼저 집안의 기운이 달라졌다는 것을 느끼시게 될 것이고, 또한 여러분의 기분 역시 달라졌다는 것을 느끼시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가을에 걸어야 하는 그림의 원칙과 그 종류들입니다. 첫 번째로 절대 차가운 느낌이 나는 그림은 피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 어느 누구라도 사람이라면 가을에는 차가운 곳을 피하는 것이 본능입니다. 물론 초가을에는 여름의 기운이 남아있어 이것이 크게 다가오지는 않지만, 가을이 깊어지면서 스산한 바람이 불면서 음지보다는 양지를 찾는 것이 사람의 본능이라는 거예요. 네, 하여 같은 그림이라도 차가운 그림은 여름에는 보기 좋을지 모르지만 가을에는 이러한 그림이 좋지가 않다는 것이죠. 네, 만일 이러한 그림이 걸려 있다면 나도 모르게 이곳을 피하게 될 것이며, 이것은 무의식적인 대화의 단절과 소통의 부재를 불러올 것입니다. 자, 여러분 사진을 한번 볼게요. 아마 여러분 이 그림을 보시면 햇살이 쏟아지는 느낌이 들 것이고, 하늘에서 밝은 기운이 쏟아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물론 따뜻한 느낌이 드시죠? 여러분, 이렇게 가을에는 조금 활동적이면서 빛이 나는 느낌의 그림이 좋은 거예요.
두 번째로 결실의 느낌이 잘 살아나는 그림이 좋은 그림입니다. 여러분, 가을이 풍요롭다고 하는 것은 결실이 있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그림은 여러분의 무의식에 삶의 결실을 생각해 할 것이며 지금 여러분이 하고 계시는 그 일들의 결과를 좋도록 만들어 줄 것입니다. 하여 가을에는 절대 덜 익은 느낌의 과일의 그림보다는 잘 익은 느낌의 과일의 그림이 좋은 것이며 또한 사진이라도 이러한 느낌이 나는 것이 좋은 거예요. 물론 풍성하면 풍성할수록 그 기운은 더 강하게 살아날 것이며 또한 이것이 여러분의 운을 더 강해지도록 만들어 줄 것입니다. 자, 여러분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둘 다 똑같이 광주리에 담긴 과실의 그림입니다. 하지만 전자의 그림은 푸른색의 그림이라 뭔가 덜 익은 느낌이 나죠. 물론 이 푸른 사과가 가을에 수확되는 것일 수도 있지만 보편적으로 붉은색의 과일이 잘 익은 과일이며 또한 수확이 되는 과일이라는 것이 상식이라는 거예요. 네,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후자의 그림 속에 과실을 잘 익은 과실이라고 생각을 하실 것이라는 거죠. 네, 풍수는 바로 보편의 학문입니다. 네, 하여 여러분 같은 그림이라도 후자의 그림이 그래서 가을의 그림인 것이며 전자의 그림은 여름의 그림인 거예요. 물론 가을에는 후자의 그림을 걸어두시면 여러분의 기운이 더 잘 살아나도록 만들어 줄 것입니다. 네, 분명 이 가을에 여러분의 삶의 결과들이 더 강하게 드러날 수 있도록 만들어 줄 것입니다. 세 번째로 외롭다는 느낌이 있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여러분, 안 그래도 이 가을은 외로운 계절입니다. 네, 하여 이 가을을 숙살지기의 계절이라고 하며 살아있는 기운도 죽이는 계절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여 절대 어떠한 그림이라도 하나보다는 둘이 있어야 하는 것이며 둘보다는 여러 개가 있는 그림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은 거예요. 물론 하나가 있는 외로운 그림은 여러분을 더 외롭게 할 것이며 같은 생각을 하더라도 더 깊게 더 슬프게 하도록 만들어버릴 것입니다. 여러분, 하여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가을에는 따뜻한 곳을 찾는 것이며 해가 안 드는 음지는 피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본능은 늘 여러분의 기운을 살려주는 쪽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점 꼭 명심하십시오. 자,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전자의 사진은 외로운 사진이며 후자의 사진은 행복한 사진입니다. 네, 하여 전자의 사진은 여름에, 후자의 사진은 반드시 가을과 초겨울에 걸어야 하는 거예요. 네 번째로 뭔가 깊게 생각하도록 만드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여러분, 가을을 말하는 이 금오행은 사색을 말하는 것이며 성찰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네, 하여 어느 누구이든 이 가을이 되면 별것 아닌 일에도 더 깊이 생각하게 되며 간혹 어떤 이는 이 생각이 너무 깊어서 우울증에 빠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의사들 역시도 심리학자들 역시도 이 가을에는 우울증이 더 심해지는 시기다라고 말을 합니다. 네, 안 그래도 생각이 많은 이 가을, 이 시기에 이것을 가중시키는 뭔가 의미가 깊은 그런 그림은 피해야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마 앞서의 사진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뭔가 깊은 생각에 빠지실 거예요. 이 그림이 뭘 의미하는 그림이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말입니다. 하지만 후자의 사진을 보면서 여러분은 단지 기분이 좋네 라는 느낌만 드실 거예요. 네, 단순하고 유쾌하니까요. 여러분, 이 풍수라는 것은 바로 여러분의 무의식을 자극하는 학문이며 이 무의식을 통해 여러분의 활동과 생각을 조정하는 학문입니다. 네, 하여 풍수가 무서운 것이며 이 풍수를 잘 활용하면 큰 번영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가을에는 반드시 후자의 그림처럼 아무 생각 없이 볼 수 있는 그런 그림을 걸어두셔야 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저녁을 그린 그림보다는 아침을 그린 그림이 훨씬 좋은 그림입니다. 여러분, 아마 어느 누구이든 저녁에 석양을 보면서 생기가 있다, 활동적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없으실 거예요. 네, 어느 누구이든 아름답다, 슬프다 라는 식의 약간 우울한 감정을 느끼시게 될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안 그래도 가을은 우울한 계절입니다. 네, 하여 어느 누구이든 이 가을에는 기운이 계속 다운되는 것을 느끼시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여 절대 이 가을에는 우울한 그림, 슬픈 그림은 피해야 하는 거예요. 네, 계속 여러분의 기운이 다운되도록 만들 것이니까요. 자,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앞서의 그림은 봄에는 여름에는 좋은 그림입니다. 네, 하지만 가을에는 절대 금물인 거예요. 네, 후자와 같은 스타일의 그림을 걸어두세요. 분명 여러분의 기운의 변화를 느끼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여름의 옷을 가을에 입지 않는 것은 기온이 다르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의 기운이나 생각 역시 가을과 여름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네, 하여 가을에 걸어야 하는 그림이 분명히 따로 있는 것이며 봄이나 여름에 걸어야 하는 그림이 또한 따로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야 여러분의 기운이 균형을 이루게 될 것이니까요. 여러분, 오늘 알려드린 이야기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